오늘은 이 자폐증, 이 자폐 스펙트럼에 대해서 제가 이런 성인을 가끔 보거나 또는 이런 아이를 육아하고 계시는 부모님을 볼 때가 있어서 제가 이런 질환이 있다라는 사실을 제가 보거나 들었을 때 저는 환자로서 개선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자폐증이든 자폐 스펙트럼이든 삼 세 이전에 증세, 증상을 발현하게 되죠. 그래서 대략적으로 우리가 이제 돌 지날 때부터 이제 엄마, 아빠 정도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단어, 끊어진 언어를 사용하면서 점점 우리가 성인이 쓰는 언어로 발달하게 되는데, 이제 이 즈음 때부터 말을 똑바로 못하면 엄마가 인지하거나 또는 어린이집 또는 유치원 아니면 동네 엄마들이랑 같이 생활을 하시다 보면은 우리 아이가 내 이 비슷한 나이대보다 어, 말이 조금 유의미하게 느리다라는 것을 엄마가 보통 기본적으로 인지를 하면서 이 질환이 있는 것은 아닌가를 생각하시게 되죠. 자, 기본적으로 자폐증은 크게 세 가지 이 증상으로 이제 표현이 돼요. 그래서 첫 번째, 사회적 상호작용이 장애가 있다. 그래서 이제 눈 맞추기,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하죠. 그리고 아이가 화를 내거나 무표정을 하거나 웃는다거나 이런 그 상황에 맞는 표정 또는 그 행동을 잘 하지 못한다라고 엄마가 이제 본능적으로 느낄 수가 있고, 또는 그 빈도가 조금 적다. 그래서 이 또래 아이들과 이제 점점 클수록 상호작용을 하게 되는데, 이때 이 친구들이 우리 이 아이가 올바르게 반응을 해주지 않으니까 어, 뭔가 이상하다라고 본능적으로 느껴서 이 사회 생활에서 이제 애로사항이 겪게 되는 것이 이제 점점 나이를 먹게 되면서 표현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가장 우리가 이제 자폐증인 걸 의심하는 가장 결정적인 키인 구어 발달의 지연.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엄마 또는 아빠가 언어를 구사했을 때 그 나이 즈음에 보통 아이가 말을 하기 마련인데, 이제 십팔 개월을 넘었는데 두 돌이 다 돼 가는데도 말을 내 또래 친구들보다 확연하게 못한다라고 한다면 이제 여기서부터 엄마들이 이제 느끼시게 되겠죠. 자, 그 다음 세 번째, 관심 및 행동 반복입니다. 자, 한정된 관심사에 몰두하고 그 몰두가 비정상적이다. 이제 여기, 여기가 가장 결정적인 문제죠. 그리고 물건의 어떤 부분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집착한다. 그래서 몰두가 비정상적이고 물건에 대해서 어떤, 어, 지속적인 집착을 한다라는 것이 이제 결정적으로 의해, 우리에게 의미하는 것은 이 아이가 그 몰두를 깨거나 그 집착을 방해했을 경우에 이제 폭발하는 경우가 있어서 우리 이제 보호자가 어, 곤란한 경우가 있어서 이제 가족들이 다 같이 힘들어지는 경우가 있어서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질환으로 우리가 자폐를 의심해 볼 수가 있다. 자, 원인은 뭐 여러 가지 연구들이 있어서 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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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어, 이렇게 말이 길어진다. 현대의학에서 어떤 질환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말이 길어진다는 얘기는 그냥 모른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자폐증에 대해서 크게 하나, 둘, 세 가지 증상의 표현이 있는데, 그렇다면 실제로 병원에서 진단을 받아야 할 건데, 그러면 진단은 어떻게 하느냐? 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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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어, 이미 원인을 모르기 때문에 진단할 것도 없죠. 자, 그래서 모르니 원인을 모르니까 다양한 신직, 신식 검사기, 뭐 면담지, 뭐, 뭐 평가 척도 이런 거를 사용해서 검사비를 뽑아 먹고, 이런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래서 의느님이 어, 자폐증 또는 자폐 스펙트럼이라고 진단을 해주면 그냥 보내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어, 원인에서 이야기가 길어졌다라는 것 자체가 이미 현대의학에서는 그냥 나가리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치료는 어떻게 하느냐? 현대의학에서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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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그 다음에 부적응 행동은 증상에 따라 약물 치료를 시행할 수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자, 원인을 모르면 여기서부터 그냥 바로 나가리라고 했죠. 그러면 당연히 진단도 그냥, 그냥 하는 거고, 어, 당연히 치료법도 없죠. 그런데 결정적으로 부적응 행동은 약물 치료를 한다. 무슨 이야기냐? 아이가 폭발할 때, 아까 위에서 설명드렸던 이 세 가지 질환 중에 몰두가 비정상적이고 그 다음에 그 부분에 대해서 집착하는 경우가 있을 때 이거를, 이것이 깨지게 되거나 방해를 받았다고 스스로 느끼게 되면 그 폭발하는 상황을 그냥 항정신성 약물로 그냥 증상을 누르겠다는 얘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뭐 저런데 그러면 우리는 이 아이를 어떻게 도울 수가 있느냐라는 것이 우리에게 이제 결정적인 문제가 되겠죠. 자, 현대의학에서 만성 어쩌고 어쩌고저쩌고 증후군, 어쩌고저쩌고 스펙트럼, 이렇게 말이 길어지면 그냥 뭔지 모르겠는데, 이 질환을 뭔지 모르겠는데 지칭해야 하니까, 왜냐면 우리는 지금 현대에는 어, 지칭하지 않으면 불편해하죠. 그래서 그냥 그렇게 이야기를 하겠다라는 것이죠. 자, 이런 단어가 붙었다는 것이 곧 무슨 이야기냐? 어, 현대의학에서는 치료를 못한다는 이야기예요. 자, 현대의학은 원인을 제거하는 의학입니다. 그 사람을 보지 않고 그 원인을 제거해야 하는데, 원인을 알면 좋은데 원인을 모르면 그냥 집에 보내야 되겠죠. 자, 하지만 우리 보호자 입장에서는 그냥 집에 보낼 수는 없기 때문에 증상을 표현되지 않도록 막아드릴 수는 있다. 이것이 이제 현대의학의 꽃이죠. 이것이 올바르게 사용했을 때는 꽃이지만, 어, 이런, 이런 질환에는 본인들도 이런 것이 안 먹힌다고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어, 질환명을 붙인 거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저는 이런 아이를 보게 되면, 또는 이런 성인, 이 자폐 질환을 앓고 있는 우리 성인 분을 보게 되면은 저는 어떻게 이것을 받아들이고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 생각을 하냐면, 어, 저는 원래 질환명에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의느님이 이 아이를 또는 이 분을 에이디에이치디라고 하든 자폐증이라고 하든 초기 자폐라고 하든 유사 자폐라고 하든 저는 원래 관심이 없고, 보호자분이 설명을 해주셔도 어, 저 역시 관심이 없다. 그 아이가 진단을 어떻게 받았고 그 전에는 진단을 안 받았다. 이런 이야기에 대해서 어, 저는 관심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럼 저는 무엇이 관심이 있느냐? 이 친구를 어떻게 돕고 어떻게 개선시키는지만 집중을 한다라고 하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먼저 일 번 우리 이 자폐, 이 스펙트럼이든 자폐증이든 아무튼 이, 이 불편감을 가지고 있는 아이가, 자, 일 번과 이 번은 사실 별 상관없어요. 먼저 눈 마주치는 거 못하고 제스처가 부적절해서 이 어린이집 또는 뭐 유치원, 그다음 초등학교에서 친구들과 관계가 불편하다. 그냥 관계 안 하면 되죠. 그냥 혼자 지내면 돼요. 자, 그래서 이거는 별로 문제가 안 돼요. 그럼 두 번째는 뭐냐? 말이 느리다라는 것이죠. 그럼 말 느리면 그냥 말 천천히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우리에게, 우리에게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러면 우리에게 무엇이냐? 요것이 문제가 된다라는 것이죠. 자, 일 번과 이 번, 사회적 상호작용과 커뮤니케이션의 장애는 학교 다닐 때는 문제가 되죠. 왜냐면 이제 학교 가다면 아이들이 이제 언어로 의사소통을 적극적으로 하게 되는데, 그런 의사소통이 어, 원활하지 못하면 당연히 아쉽죠. 하지만 큰 문제는 아니다. 아, 하지만 어렸을 때는 괜찮다는 얘기인 거죠. 기본적으로 초등학교 저학년까지도 괜찮다라는 건데, 문제는 이 바로 삼 번이다. 자, 몰두가 비정상적이고 집착을 한다라고 했어요. 자, 그렇다면 무슨 얘기냐? 못하게 하거나 할 수 없는 상황에서 어, 발광한다는 얘기죠. 음, 뭐 소리를 지른다거나 우리 일반적으로 우리 인류 보편적인 가치로 봤을 때, 아, 화가 났다라는 그 보통의 범주를 어, 넘는다는 거예요. 그럼 위험하기도 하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어, 어린이집과 유치원 생활이 안 됩니다. 자, 어린이집과 유치원 생활이 안 되면, 어, 헬 헬 조선에서는 어떻게 하냐? 그냥 엄마나 아빠, 어, 두 명 중에 한 명이 그냥 독박을 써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어린이집과 유치원을 안 가는 아이를 헬조선에서 육아를 한다? 어, 안 되죠. 그럼 여기서부터, 어, 부모님, 뭐 엄마가 됐든 아빠가 됐든 이 부모님들의 생활이 다 망가지기 시작하죠. 그래서 부모님이 사회생활을 못합니다. 자, 기본적으로, 어, 우리나라는 아, 천 명 중에 구백구십구 명이 다 엄마가 보통 아이의 육아를 전담하기 때문에 보통 엄마가 사회생활이 안 되면서 엄마 컨디션이 무너지면서 그것이 아빠한테도 영향이 가면서 그 보호자분들이 같이 이제 생활이 무너지게 되는 것이죠. 자, 아이가 어린이집도 못 가고 유치원도 못 가는 이런 응급 상황이 발생하게 되면 부모님이 사회생활을 못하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 항정신성 약물로 어, 발광을 못하게 하면 되는 거죠. 그냥 증상을 누르면 아이가 아주 단기간에 놀랄 정도로 얌전해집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는 이제 아름답죠. 이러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이 시간이 지나면 어, 단기간 또는 뭐 개월, 수개월 또는 수년 안에 어, 점점 아이가 멍해지고 감각이 떨어집니다. 어, 멍하다, 감각이 떨어졌다라는 이런 임상적 언어를 우리가 칼같이 나눌 수는 없지만 이거 디지털 아니라 아날로그이기 때문에 이 보호자, 이 주 양육자는 무슨 말인지 직접적으로 알 수 있으셔요. 그래서 언제부터 약 먹었냐? 그리고 그 약 먹은 이후에 아이가 멍해진다거나 감각이 떨어진다라는 느낌을 받으시냐라고 얘기하면 주 양육자 분께서는 어, 무슨 말인지 바로 이해를 하시죠. 자, 그러면 멍해지거나 감각이 떨어져도 뭐 어쩔 수 없죠. 왜냐? 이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생활을 해야 되는데 이 생활 자체가 안 되면 이 케어가, 육아 자체가 다 망가져 버리니까. 자, 하지만 문제는 뭐냐면 수개월, 수개월 또는 수년 이내에 약효가 안 들어서 이 터질 때 그 발광의 강도가 더 심해진다라는 것이 문제죠. 자, 그렇다면 용량을 증가시키고, 자, 이 정도 진단명이 나오게 되면은 이제 부모님들이 아이를 어떻게든 케어해서 이 정상 범주까지는 아니지만 일상적으로 그래도 어린이집과 유치원 정도는 보낼 수 있을 정도까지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어, 그리고 또 언어도 느리죠. 그러면 이런 거 언어 치료를, 어, 제가 기본적으로 만났던 분들은 기본적으로 수백만 원은 그냥, 어, 가볍게 쓰시게 된다. 근데 하지만 언어 치료를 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정신과 약물이 계속 약, 용량이 늘어나는 것이 문제죠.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되는 거죠. 자, 수개월 또는 수년이 지나면 약효가 안 들어서 그 발광 정도가 심해지면 이제 다시, 다시 빙빙빙 돌아가고, 자, 여기서 보호자분들의 돈이 먼저 문제가 되든 아니면 생활 또는 멘탈이 무너지든, 그래서, 어, 여기서 무너지게 된다. 그래서 그 아이보다도 이 아이를 양육하시는 부모님을 위해서 이 아이를 개선시키고 도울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 제가 이 자폐 질환을 앓고 있는 아이를 바라보는 시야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이 아이를 개선시킬 수 있느냐? 어, 이 아이의 사회생활, 그리고 언어, 그리고 이, 이 물건에 대한 집착, 이런 것들을 해서, 해소하는 것에 가장 우리의 이 일 번 목표는 그 발광을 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가장 핵심이 되겠죠. 왜냐면 다운되거나 중간 정도 이 범주 안에 있으면 우리가 이 대응을 할 수가 있지만 이 폭발해버리면 대응이 안 돼버리기 때문에, 그렇다면 폭발하지 않도록 만들어주면 되겠죠. 그럼 뭐냐? 일 번이 무조건 운동이다. 운동은, 어, 강도가 강해야 돼요. 그래서 유산소 운동과 무산소 운동을 같이 해줘야 되겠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강도다. 어, 이 정도 약한 것 같은데요? 어, 그러면 그거는 운동 아니고 그냥 노동한 거예요. 자, 유산소는 어떤 것을 이야기하느냐? 자, 침을 흘릴 정도가 돼야 된다. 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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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헉 해서 우리가 침을 삼키면 숨을 못 쉬죠. 순간적으로 침을 삼키면 호흡을 못하기 때문에 그냥 입을 벌린 상태에서 그냥 침을 흘리면 호흡이 됩니다. 자, 이 정도로 되는 강한 강도의 유산소를 어, 단기간을 하든 단시간을 하든 장시간을 하든 강한 강도의 유산소로 해야 된다. 이, 이렇게 하지 않으면 그 운동 아니고 그냥 노동한 거예요. 자, 유산소만 하면 안 되겠죠. 자, 그러면 고강도의 근력 운동을 해줘야 합니다. 그럼 여기서 얘기하는 어, 고강도 운동은 몸짱이 되란 얘기가 아니라 어, 프리 웨이트 하란 얘기인 거죠. 그럼 사 대 운동, 오버헤드 프레스, 벤치, 스쿼트, 데드, 어, 프리 웨이트 해야 돼요. 그래서 이것을 못 들면 깔려 죽는다는 무게로 해야 됩니다. 어, 절대적으로 백 킬로그램를 하냐 오십 킬로그램를 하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야 이거 큰일 나겠다 라는 정도의 강한 강도의 무게로 내 몸을 눌러주면 우리 근신경계가 우리 근육과 신경과 우리 오장육부에 있는 모든 대사를 아주 텐션을 강한 강도로 우리 다 이제 긴장도 같은 것들이 다 떨어지게 되죠. 그래서 고강도의 운동을 해주게 되면은 그 어떤 텐션도 순간적으로 영으로 만들 수가 있다. 그래서 유산소 그리고 무산소 고강도 운동을 하게 되면은 그 모든 긴장, 텐션, 흥분을 영으로 강제로 수렴시킬 수가 있어요. 사람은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물론 아이가 시간이 지나면 몇 시간 후에는 다시 점점점 그 흥분, 긴장, 텐션이 다시 올라오겠지만 중요한 것은 뭐냐? 일단 내가 가지고 있던 팔십의 텐션을 영으로 만들 수가 있다고요. 그러면 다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부터 팔십까지 가는 동안에 그 기간 동안에 이 아이가 안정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렇게 되면 수면의 질이 급격하게 향상이 됩니다. 음. 이거 해보시면 알게 돼요. 하신 분들은 무슨 말씀인지 알 건데 이거 하고 나면 뭐 불면증 이런 거 존재할 수 없다. 음. 어, 유산소도 그렇고, 어, 그리고, 어, 고강도, 어, 스쿼트, 내 어깨에 바벨을 내 체중의 한 배 또는 한 일 점 오 배짜리를 여기다가 얹으면, 어, 살기 위해서, 어, 우리 모든 신경이 텐션이 올라가기 때문에, 어, 그렇게 되면은, 어, 잠도 수면의 질이 아주 아주 급격하게 향상이 되면서 그 다음날 컨디션이 향상되는 이 선순환의 구조를 만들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자, 이것은 꼭 자폐뿐만 아니라 이런 정신과 질환이 있을 때 제가 항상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자, 두 번째는 식단이죠. 자, 모든 현대인들에게 식단은 무조건 하셔야 되고 저도 마찬가지인데 식단의 절대 두 가지 원칙은 이것입니다. 뭐 여러 가지 이 음식이 좋네 저 음식이 좋네 뭐 그런 것들 그냥 유튜브 조회수 때문에 그냥 하는 거고 다 쓰잘데기 없는 소리고 이 절대 두 가지 원칙을 지키면 되겠다. 그렇다면 첫 번째는 횟수입니다. 자, 무조건 모아 먹는 것이 중요하다. 자, 그래서 그럼 얼마나 먹어야 되냐? 하루에 한 끼만 먹으면 되죠. 자, 아이들은 어떡하냐? 아이도 하루에 한 끼 먹어도 되고, 할머니는 어떡하냐? 하루에 한 끼 먹어도 되고, 그럼 저는요? 그럼 너도 하루에 한 끼만 먹으면 됩니다. 어, 근데 너무 힘들다? 그러면 뭐 두 끼 정도는 괜찮지만 그 차이는 하루에 세 번 먹는 것과 두 번 먹는 것과 한 번 먹는 것은 여기서 어, 세 배 좋아지고 여기서 아홉 배 좋아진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현대인들은 무조건 일 일 일식을 기준으로 불상사가 있을 경우에 일 일 이식까지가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어, 저는 그래도 하루에 세 끼를 먹어야 합니다. 어, 직업이 막노동이거나 농사를 하신다 라고 한다면 가능하다. 하지만 그 외에는 전부 다 일 일 일식으로 다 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일 일 일식이라고 이름 붙이든 간헐적 단식이라고 이름을 붙이던 그 무엇을로 이름을 붙이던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모아서 먹는다. 그래서 모아서 먹어서 그 나머지 시간을 굶게 한다. 연속된 굶김을 만든다는 것이 핵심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식단 하셔야 돼요. 엄마 아빠들, 어, 제발 이렇게 정신과 질환 있는 아이랑 치킨 먹으면 안 된다. 어, 치킨을 먹는다고 아이의 텐션이 확 과도하게 높아진다거나 과도하게 떨어지는 건 아니지만 이것이 쌓이면 수일, 수주, 수개월, 수년 이내에 이런 것으로 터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식단은 무조건 엄마 아빠 탓이기 때문에 주의해서 제가 항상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거죠. 어, 우리 아이가 안 먹어요. 그러면 엄마 아빠도 다 같이 그냥 굶으면 됩니다. 어, 그 정도 기세가 아니라면 아이가 따라오지 않아요. 엄마 아빠의 기세와 모드를 아이들은 본능적으로 느끼기 때문에 엄마 아빠가 본인들이 슬슬 치킨 먹고, 어, 슬슬 맥주 한잔 하시고 이렇게 여유롭게 사시면 아이도 건강에 좋아짐을 여유롭게 좋아진다라는 것이죠. 횟수 중요하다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 두 번째가 종류예요. 그럼 종류는 다 다시 정리하자면 그냥 설탕 먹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어, 어, 저는 설탕 안 좋아하는데요. 자, 우유, 고구마, 감자, 옥수수, 빵, 과일. 자, 이 중에 하나라도 있으면 그냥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엄마가, 엄빠가 좋아하는 바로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끊는다는 기세로 가야 된다. 건강한 저 같은 사람은 가끔 먹어도 괜찮지만, 어, 정신과 질환이 됐든 그 어떤 질환이 있어서 몸에 문제가 있다라고 판단이 된다면 끊는다는 기세로 하셔야 된다라는 것을 제가 항상 강조 들어요. 그리고 다른 거는 그렇다 쳐도 고구마, 감자, 옥수수를 제가 말씀드리면 항상 저항하셔요. 과일도 저항하시는데, 자, 그런 거는 하루 종일 닭가슴살만 먹는 사람은 고구마 한 개나 두 개 먹어도 되고, 하루 종일 닭가슴살만 먹고 사는 사람은 감자 한 개나 두 개 먹어도 되고, 하루 종일 닭가슴살만 먹고 사는 사람은 과일 한 개나 두 개 먹어도 된다. 그러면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은 아니라는 얘기죠. 그래서 끊는다는 기세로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엄빠가 식단을 똑바로 하셔야 한다라고 제가 항상 강조를 드리죠. 어, 이것 때문에 아이가 망가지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설탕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하얀 설탕뿐만 아니라 이런 것들 다, 어, 당이죠. 당. 정확하게는. 이런 당은, 자, 우리 몸은 항상 혈당이 됐든 체온이 됐든 그 무엇이 됐든 이런 주기를 가지는데, 이런 것들을 먹어주게 되면 혈당이 순간적으로 오르면서 당뇨병이란 얘기예요. 혈당이 순간적으로 튀면서 컨디션이 급격하게 좋아집니다. 그러면 우리 몸이 어떻게 하냐? 깜짝 놀라겠죠. 그러면 우리 몸은 반대로 혈당을 과도하게 내리게 됩니다. 그러면 컨디션이 확 좋아졌다가 확 떨어진다고요. 그럼 이걸 회복을 다시 정상 범주로 어떻게 돌리냐? 팅팅팅. 그래서 한 번 먹으면 위아래로 컨디션이 왔다 갔다 하면서 튀게 된다라는 것을 제가 항상 강조드리죠. 그래서 우리 생리 때 우리 엄마들이 뭐 초콜릿이나 사탕 같은 것들이 땡긴다, 단 것이 땡긴다라고 하는데, 그럴 때 초콜릿이나 사탕 같은 것을 한번 드셔보신다면 수초 이내에 컨디션이 급격하게 높아지는 이 튀는 현상을 느끼실 수가 있고, 그리고 수분 내에 컨디션이 다시 급격하게 떨어져서 처음에는 사탕을 하나 먹었지만 그 다음에는 사탕을 두 개 먹어야 되는 당뇨병, 어, 꿈나무 같은 증상을 어, 어린아이가 됐든 어른이 됐든 다 경험하실 수 있다는 것을 제가 항상 강조합니다. 자, 일 번과 이 번으로도 우리 아이의 건강을 압도적으로 좋아지게 할 수 있다. 그리고 일 번과 이 번은 그냥 엄마 아빠가 시키면 되는 거니까 이게 안 되면 그냥 엄마 아빠 잘못이죠. 보호자는 그러면 안 되겠죠. 자, 그러면 조금 더, 더, 더 좀 적극적인, 어, 식단도 잘 하고 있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래도 조금 아쉽다. 그래서 조금 더 아이에게 도움을 주고 싶다라고 한다면 원인을 해결해주면 되겠죠. 그럼 위에서 원인이 없으니까 치료 못한다고 했는데, 자, 그것은 우리 인체를 자동차 부품처럼 생각하는 것으로 우리 사람을 바라봤을 때 이야기고, 어, 사람 자체를 바라보는, 어, 최상위 진료에서는 그냥 원인을 이렇게 파악하면 됩니다. 과도하게 흥분하는 체질이냐, 과도하게 타, 다운되는 체질이냐, 과도하게 긴장되는 체질이냐, 또는 과도하게 이 장 중에서도 대장을 얘기해요. 똥을 이야기하는 거죠. 이 대장 쪽 라인에 어, 건강도가 떨어지는 체질이냐. 그래서 보통 이런 아이들이 소아 때 이런 자폐 또는 그 기타 정신과 질환을 앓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흥분하면 흥분하지 않도록 그 중간으로 맞춰주면 되고, 많이 다운되어 있다면 더 올릴 수 있도록 해주면 되고, 과도하게 긴장을 하도록 타고났다면 그것을 좀 중간 정도 긴장하지 않아도 되도록 맞춰주면 되겠고, 그 다음에 장 건강에 문제가 있다면 장 건강이 이 정신과 질환에 연관이 있다라는 것이 현대의학에서는 이제 와서 조금씩 조금씩 밝혀지고 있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이미 삼천 년 전부터 이거 다 이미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장건강을 개선해서 장건강이 불편해서 이 아이가 대장의 불편함으로 느끼지 못하고 바로 정신과 질환으로 불편함을 느끼면 이것을 개선해 주면 되겠다. 자, 그래서 한약으로 고친다고 하면 백 분 중에 백 분이 전부 다 보호자분께서 이거 치료가 되냐라고 바로, 어, 묻지 않고 따지시죠. 그러면 저는 다시 되묻습니다. 그럼 치료의 정의가 무엇이냐? 어, 원하는 그 치료의 정의가, 어, 이 아이를 고쳐주면 그 뒤로 절대로 재발하지 않고 이것 때문에, 이 정신과 질환 때문에 그 어떤 고통도 느끼지 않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냐? 뭐 이렇게 다시 되묻게 되는데, 어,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 이유는 뭐냐? 이것을 고칠 수 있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기 때문이죠. 왜냐? 엄마 또는 아빠가 이거를 고칠 생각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내 친구도 역시 그럴 생각 없고 내 친구의 친구도 그럴 생각 없으니까 내 주위에는 이런 걸 고칠 생각이 없는 사람들만 구성이 되겠죠. 자, 그렇다면 치료가 되냐 안 되냐 그건 얘기 됐고, 그럼 섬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압도적으로 개선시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아이가 왜 터지냐? 왜 우리가 생각하는 화냄의 정도를 넘어서 왜 발광 정도까지 되느냐? 아이가 불편해서 그런 거죠. 그 불편은 내가 너무 흥분돼서 불편하는 것도 있고, 내가 너무 처져 있는데 건드려서 그것에 대한 대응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내가 너무 긴장돼서 이 주위에 자극들이 날 너무 긴장시켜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아, 또는, 어, 대장이 불편한데 아이가 그것을 못 느낄 수도 있고. 자, 그래서 이것들 개선시키면, 불편하지 않도록 만들어주면 발광하는 빈도와 강도를 낮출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집착하는 행동, 어떤 물건에 대해서 집착하면 이제 발광으로 이어지는 건데, 이것도 역시 다른 행동이나 다른 물건들이 불편하지 않으면 아이가 순응도가 높아집니다. 이 아이가 어떤 행위라든지 어떤 물건에 대해서 과도하게 집착한다면, 이 아이가 어, 건강해진다면, 또는 내 옆에 있는 물건이 날 불편하지 않게 만든다면 내 옆에 있는 물건으로 바꿔줘도 그 불편함이 좀 내려가게 되죠. 그럼 역시 순응도가 높아지게 된다. 자, 그리고 사회성. 이제 나이가 점점 먹으면 먹을수록 아이가 이 튀는 행동들은 좀 적어지죠. 하지만 튀는 행동들이 좀 적어지는 대신에 사회생활을 아예 안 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은데, 어, 내가 건강해지면, 내 건강도가 높아지면 내 주위에서 이 타인들이 하는 행동, 타인들이 하는 말이 날 불편하지 않게 만들기 때문에 역시 그것에 대해서 수용하는 것이 높아지게 만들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개선하기 위해서는 얼마나 시간이 필요하냐? 어, 짧으면 십오 일, 길면 세 달 안에 어, 무조건 개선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럼 그 개선의 그 정의가 무엇이냐? 엄마가 개선되었다는 것을 인지할 수 있는 시간이 짧으면 십오 일, 어, 길면 세 달 안에, 그리고 그 세 달은 연속된 구십 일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어, 십오 일씩 여섯 번 정도의 이 텀으로 우리가 체크를 같이 엄마와 피드백을 하게 되면은 이 기간 정도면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럼 확인이 되면 그럼 치료가 끝나냐? 아니, 아니죠. 그럼 실제로 임상적인 개선, 개선, 어, 엄마뿐만 아니라 주 양육자뿐만 아니라 비주 양육자 또는 그 가족들이 어, 아이가 그 전보다 확실히 나아졌다라고 느낄 정도가 되려면, 어, 짧으면 일 년, 길면 삼 년 정도면은 아주 개선시킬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어요.
자, 개선이 짧으면 십오 일, 길면 세 달 안에 개선이 돼서 주 양육자가 개선됨을 인지하더라도 이 아이의 컨디션은 항상 이렇게 주기를 타게 되죠. 그리고 아이는 기본적인 건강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요렇지 않고 조금 이 라운드가 좀 크죠. 그래서 개선이 됐다라고 해서 계단식으로 점점 좋아지지 않습니다. 어, 이번에 좋아졌으니까 보름 있다가 더 좋아지고, 보름 있다가 더 더 좋아지고, 그 다음 보름 있다가 더 더 더 더 좋아지지 않아요. 좀 좋아진 것 같다가 조금 효과가 없는 것 같다가 조금 더 좋아진 것 같다가 또 효과가 없는 것 같다가, 이런 우리 인체의 주기를 생각해 주시면 충분히 개선시킬 수 있다. 그리고 아이가 앞으로 짧으면 한 팔십 년 정도로 더 살아야 하는데 이것을 이때 압도적으로 개선시킬 수 있다라고 하면 개꿀이다 라고 항상 제가 저희 보호자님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당연히 쉽지 않죠. 원래 정신과 관련된 질환들은, 어, 쉽지 않지만 그래도 우리가 노력을 해줘야 한다. 그러면 분명히 개선시킬 수 있다라는 점을 강조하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